아니, 자, 시작. <laughs> 야, 너 진짜 곰 같다, 곰. 그렇게 하니까. 자, 그 에버랜드에 있는 그 도 닦는 곰 있지? 곰 같아. 자, 여기. 와, 맛있지, 맛있지, 맛있지? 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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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. 자, 곰, 딱. 여기 있는데? 우와. 여기 하늘에서 밥이 떨어집니다. 톡. <laughs> 하늘에서 음식이 떨어집니다. 톡. 오, 맛있어? 럭키야, 톡. 하늘에서 음식이 떨어집니다. 럭키야, 하늘에서 음식이 떨어집니다. 우와, 럭키야, 자, 하늘에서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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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식이 떨어집니다. 음식이 떨어집니다. 수국이 갖고 올 걸 그랬네. 럭키야, 여기, 여기 음식이 떨어진다. 하늘에서 음식이 떨어진다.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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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다. 하늘에서. 자, 하늘에서 럭키 간식이 떨어진다. 어? 여기. 짠. <laughs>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 <laughs> 어? 너 어저께 갖고 도망가서 나 뺏기지 않을 거야. 우와, 우와, 뺏기지 않을 거야. 너 어제 가지고 도망갔지? 우와, 이 힘 좀 봐. <laughs> 안 돼, 안 돼. 오, 많이 물었다, 많이 물었어. 오, 너 어저께 갖고 도망갔지? 오늘은 뺏기지 않을 거야. 와, 힘이 장난 아니다. 응? 야, 누가 이게? 와, 너 입에 있잖아. 먹고, 먹고 얘기해. 안 씹어 먹는데? 응, 앉아봐, 앉아봐. 응, 앉아봐. 아니야, 얘 씹지도 않고. 너 씹어야지. 씹지도 않고 뭐해. 그냥 저기 하는데 안 씹고? 응.
너 왜 안 씹어? 씹어야지. 자. 여기 떨어졌다. 너 안 씹어서 안 돼. 자, 자, 여기. 이거 밥. 고기 먹을 거야? 밥 안 먹고? 고기 먹어? 어머. 자. 안 돼. 안 씹어서. 으아. 으아. 씹어봐, 씹어, 씹어. 오. 고기 맛 보더니 이거 사료 안 먹는다네. 자. 어머머머, 사료 안 먹는데. 자. 어머머머, 고기만 골라 먹었어. 사료 안 먹고. 그거 그렇게 씹어 먹어야지. 자. 자. 고기만 골라 먹네. 사료 안 먹고. 어머머. 너 고기만 골라 먹어? 여기 럭키, 럭키 여기 이제 없어요. 없어요. 보세요. 밥이에요, 밥. 없어요. 어머. 고기 달라고 사료 안 먹네. 안 먹어? 없는데? 없는데? 봐봐봐. 없잖아. 어머, 웬일이야. 고기 달라고 사료 없고 사료만 있어, 사료만. 여기 봐봐. 사료만 있지? 없으니까 이제 먹는 거야? 너무해, 너무해. 아, 럭키. 짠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일로. 없어.